치열한 명승부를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
네, 안녕하세요. 민훈기.
투수가 들어섭니다. 볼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좌중간 높이 떠갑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기가 막힌 코스.
타석의 타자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좋은 만들어냈.
노아웃. 주자 1. 투수 공을 뿌립니다. 큽니다. 타구 아웃입니다.
쉽게 처리하죠.
원아웃. 제2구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아웃입니다. 뜬 타구
입니다. 이제부터 게임이 본격.
2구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안타를 쳐냅니다.
Nice.
1루로 최장 선수가 들어옵니다. 1구 갑니다. 공 외야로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
이번엔 약
주자 1, 2루 2구 우중간으로 크게 뻗어가는 타구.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타구의 질도 다
와우. 주자 만루 잘 맞았습니다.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안타를 쳐냅니다.
오히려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는 데 성공하면서 수비로 넘어갑니다.
점수를 잤네요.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오늘 첫 타석이죠.
이 타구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혼자
비거리네요.
타석에 타자 등장. 공을 뿌립니다.
안녕하세요.
센터 쪽 높게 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타석에 라이언킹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홈런 타자. 특히 클러치 능력이 정말 탁월한 선수입니다.
3루에 투수 3구 던집니다. 파울 2-1 볼 카운트. 잡았습니다. 삼진.
타자가
타석의 타자가 권호준 선수가 나옵니다.
잤네요.
제3구 우중간 가릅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5대1. 양팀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웃. 원아웃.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적극적으로 배트 휘둘러 타석에 1-0.
투수 공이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1구 이 타구는 아웃입니다. 좌중간으로 크게 중견수 거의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좋은 공이 2구 던집니다. 타자 5구째. 타자가 멍하니 바라만 보다 돌아섭니다. 스코어는 5대 1. 이제 투수 공을 뿌립니다. 2구째 여기에 방망이가 나가네요. 박해민 선수가
발을 이용해 그라운드를 지배하는 선수입니다.
2구 성공. 타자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물주고 있습니다. 제구 3구째 파울 4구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삼진. 스코어는 5대 1. 투수 초구 던집니다. 4구째 3구 갑니다. 아웃입니다. 3 종료하다가 들고 있습니다. 아웃되는군요.
지금은 유일하게
교수 선수가 타습니다. 이닝 종료되고 공수교대됩니다. 3번 타자 주자 투수 1구 던집니다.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적극적으로 배트를 휘둘러봤지만 삼진 아웃되고만 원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담장 밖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
선수의 폭발력이
오승환 쳤습니다. 유격수가 공 잡았습니다. 맹 박성민 선수
아주 다양한 몸개그를 통해 야구 외적인 즐거움도 많이 줬지만 실력도 겸비한 파워형 내야수입니다.
김재환 거의 제자리.
당합니다.
오늘 경기 캐스터 저.